안녕하세요, 세우모터스 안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현대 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캠핑카 모델이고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식 주행거리가 십삼만 천 킬로미터, 그리고 변속기가 오토가 아니고 수동입니다. 스틱 차량이라는 게 좀 특이점이고요. 어, 수동 차량이니까 연비는 오히려 더 좋을 수 있겠네요. 장거리 때는 좀 힘들 수 있겠지만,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캠핑카로 구조 변경 완전, 완벽하게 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판매가는 천팔백구십만 원, 천팔백구십이고요. 보자. 캠핑카 신규 제작이라고 나오네요. 어, 보시는 것처럼 색깔은 이렇게 진한 회색이고, 오 층이니까 밝은 데로 가서 좀 설명을 드려야겠죠? 자, 십칠 년식에 십삼만. 사실 캠핑카는 또 이런 또 스펙이 또 중요한 게 안 따지더라고요. 오, 뒤에 완벽한 캠핑카. 아니, 캠핑카 작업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약간 나무 냄새가 많이 나네요. 자, 한번 보시죠. 자, 스마트 키는 아니고 이렇게 키, 리모컨 키가 있고요. 자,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순정 내비.
넣어주세요.
자, 스타렉스 십삼만이면 뭐 키로수 완전 짧은 거고요. 에어컨 더우니까 오우 시원해. 에어컨을 좀 세게 틀었고요. 자, 사실 이제 캠핑카 시즌이 오고 있죠. 이제 여름 휴가철이 지나면 이제 봄, 가을이 이제 캠핑카 시즌이니까. 그리고 파워 뱅크가 사백 암페어 이상 이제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은 하루 종일 전기, 이 박 삼 일 전기를 돌려도 충분하다 라고 보실 수 있고요. 어우, 스틱 오랜만인데 이거. 스틱 오랜만인데. 자, 이 단 출발. 이 단 출발. 오씨. 자, 스틱 오랜만입니다. 자, 이 단 출발. 이 단 출발 옥상으로 갑니다. 어, 클러치. 클러치 엄청 부드럽네. 자, 요즘, 요즘 스틱들은 좋아요. 예. 부드러워, 선발이가. 아, 이거, 근데 이거, 이거 힘드네. <laughs> 오토가 아니라 한 손으로 이 카메라 들고 이걸 해야 되니까, 기어를 넣어야 되니까 쉽지 않네요. 자, 오토는 쉬웠는데. 자, 밝은 곳으로 그대로 쭉쭉쭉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옥상으로 올라와서 자, 차를 세워놓고 차량 설명을 드려야죠. 자, 사이드를 또 세워야지. 자, 스틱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스틱, 어우, 신기합니다. 순정 내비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블-, 블랙박스. 어휴, 위에 몰딩까지 싹 작업을 했네요. 보시면 브라운 가죽으로 몰딩 쫙 작업을 했고, 여기 콘솔, 콘솔도 컵홀더 두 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콘솔 박스 작업을 해놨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가잭은 여기 있네요. 시가잭은 여기 밑에 있고, 공간을 좀 활용할 수 있게끔. 캠핑은 또 수납이거든. 예, 자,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운전석 깨끗하고요. 예, 깨끗하고 조수도, 조수석도 깨끗. 자, 이제 대망의 캠핑카. 어, 여기 안 열리나? 반대로 열어야 되나? 어, 반대로 열어야 되나? 자, 일단 외관부터 좀 보여드리고요. 외관 깨끗합니다. 외관으로 봤을 때는 캠핑카 느낌이 안 드는 스타렉스 느낌인데요. 자, 이쪽으로 열어볼까요? 자, 타이어도 짱짱하고요. 예, 타이어 휠 깨끗. 자, 뒤쪽도 타이어는 완전 A급. 휠도 깨끗하고요. 이쪽에서 할 수 있나? 아, 저쪽은 잠궈놨네. 보시면 이렇게 싱크대가 있고, 요게, 아, 요게 개수대네요. 개수대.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개수대 싱크대로 쓸 수 있게끔 샤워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오, 물도 가능해요. 여기다 물을 채워 넣어서 이제 수도로 쓸 수 있는 작업이 되어 있고, 바닥 몰딩 작업 해놨고요. 그리고 오, 침대, 침실 좋다. 좋네요. 그리고 여기 냉장고가 있네요. 냉장고, 냉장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도 있다. 그리고 요건 이제 수납 공간이겠죠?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침실로 할 때 더 올려서 쓸 수 있게끔, 음, 이렇게 여기서는 이렇게 테이블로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밑으로 내리는 거는 어떻게 내리는 거야? 아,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여기 시가잭 있고요. 요게 이제 아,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워뱅크가 사백 암페어로 배터리가 크게 두, 두 개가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밤새 에어컨이나 예, 이렇게 난방을 돌려도 충분하다. 조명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여기 스위치가 있네요. 오, 좋네요. 엄청 더 트렁크로 한번 가봐야겠는데? 자, 트렁크로. 자, 이렇게 이쪽에서 보셨을 때 이런 모습. 자, 트렁크를 열면은 이런 느낌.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 이런 느낌이네요. 예, 어, 여기 시가잭이랑 여기 유에스비 들어갈 수 있는 잭도 있고요. 침대 공간은 뭐 두 명이 자, 성인 두 명이 자긴 충분해 보이고요. 여기 밑에 또 수납이죠. 수납 공간. 이쪽에도 수납 공간. 오, 수납, 와, 수납 넓다. 캠핑 짐 같은 거 넣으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모기장, 모기장 치고 날씨 좋을 때 선선하게 잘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깔끔하네요. 작업을 하고 사용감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거의 사용을 안 한 듯한 느낌.
어, 스타렉스 캠핑카구의 판매가는 이제 천팔백구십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차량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특이점은 이제 스틱이라는 점이 특이점이고, 스틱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희귀하고 좋은 매물이 될 것 같고요. 오토를 찾는 분들에게 좀 안 안 맞을 수 있다 라고 판단됩니다. 차량 엔진 소리, 뭐 차량 관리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잘 돼 있고, 뒤에 캠핑카도 사용감이 없이 깨끗한 느낌이기 때문에 아, 한, 한 천만 원 후반대 캠핑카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 찾는 분들께는 괜찮은 선택지가 아닌가 판단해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세모터스 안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